천사 요양복지원 차량 그랜드 스타렉스 타이어 교체하러 오셨습니다. 타이어 상태를 보니까 안쪽만 심하게 편마모 되어 갖고 철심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 타이어만 교체해서 될 일은 아니고요. 휠 alignment를 조정해야 되는데 육안 상태 보니까 toe out으로 돼 있어서 toe in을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 타이어 사이즈는 2157016 6PR입니다. 요거 두 개 가져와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탈거해 보겠습니다. 뭐야? 타이어 사이즈가 잘못 들어갔네요. 이 둘둘 56이 아닌데 다른 업체에서 뭐 잘못 끼신 것 같아요. 손님하고 좀 얘기해보고 다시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원래 제치는 2157016입니다. 자, 이쪽 한번 볼게요. 뒤에. 뭐 뒤에는 정상입니다. 뒤에는 2157016. 업체에서 잘못 꽂았어요. 예, 똑같은 사이즈 꽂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이어 탈거했습니다. 탈거하면 브레이크 드럼하고 브레이크 패드를 볼 수 있는데 이 차량은 패드하고 로타 드럼하고 패드는 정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에어밸브인데 이게 일회용 소모품입니다. 소모품. 가끔씩 안 가진 사람이 있는데 새거로 갈아드립니다. 새거로 낄 때는 자, 고무 하나 대고 타이어 막 깔으면 안 돼요. 타이어 크림 골고루 깎습니다. 비드에다가. 자, 골고루 깎고, 그리고 요거는 앞뒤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호이스트, 요 빨간 점이 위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대고 갈았어요? 자, 깨봅니다. 올리고, 자, 이쪽으로 올리고 당겨주면서 밀면서, 자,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 50 psi, 50 psi. 시작. 50 psi. 자, 그리고
그 생산연도 그거.
타이어 제조날짜 20년 20년 02조 20년 2020년 1월달 생산. 보시면 55 psi, 55 psi인데 밸런스, 휠 밸런스라고도 하고 하죠. 자, 휠 밸런스, 그 납으로 무게중심을 맞춰서 타이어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이게 원활하지 않을 경우 주행 중 핸들 떨림의 원인이 됩니다. 핸들 떨림에. 그래서 정확하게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측정하는 방법 in out 됩니다. 자, 안쪽 위에서 올리고 안쪽. 자, 이거 자동입니다. 자동으로 세팅해 줍니다. 자동. 자, 다 됩니다. 이거 자동 스타트. 자, 그러면 좌우에 부족한 그램수가 나옵니다. 아우, 폰이. 자, 30g 안쪽 각각 10g 납을 붙이라는 얘기입니다. 30g. 자, 30g 재보겠습니다. 딱 정확하네.
이거 박 나가시 던지면 되는 거예요. 볼트. 볼트.
아, 납 만들어도 됩니다. 자, 10g. 10g 여기다 정확히 가운데다 맞춥니다. 10g. 스타트. 아, 보세요. 빵빵. 아, 빵빵.
아, 오케이.
오케이, 빵빵.
오케이.
봅니다. 앞에는 10g, 30g인데 이거 보겠습니다. 우와, 빵빵입니다. 야, 이거 로또 사러 가야 됩니다. 이런 것도 드문데 빵빵. 예, 바로 그냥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 이 볼트가 흔히 말하는 야마가 났습니다. 이제 지금 제대로 손으로 안 감겨요. 근데 요거를 야, 이게 안 돌아가네. 근데 이런 거 보시면 딴 데는 잘 돌아가요. 보시면 아, 잘 들어가죠? 요건 안 들어갑니다. 요건 그래서 새 거를 교체보다는 이 탭 나는 장비가 있어요. 화물차용. 자, 한번 내볼게요. 아, 여기 아니네. <laughs> 이걸로 오케이. 자, 이렇게 탭을 내서 요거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탭을 냅니다. 그래서 볼트를 탭을 내서 차 타이어 견적 볼 때 차종 얘기해 주세요. 꼭 차종. 그래야 타이어 사이즈 나옵니다. 아, 손으로 다 잠기네요. 여기 또 왔네. 직원들 많이 왔네. 그냥 보냈어요.
아니, 다 못했어요.
왜?
하다가 전화만 온 거예요.
왜?
네? 아니, 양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근데 누가 전화 왔어요?
네? 아니, 경호 형.
바쁘다고?
네.
자, 새로운 직원 투입입니다. 바빠져.
아.